왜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? 야, 코코. 동생 괴롭힐래. <laughs> 무엇이 마음에 안 들어 싸우노?
오, 안, 완전 안 무는데?
응. 둘 다 화났다고. 제대로 화났다, 둘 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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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!
코코 발리네.
어, 화났다. 발린단 말에.
서로 안 되라고? 어, 도도, 도도 이기겠다. 오, 와, 와, 와.
도도가 이겼다. <laughs>
No time for loser. <coughs> 카스토도 챔피언.
어떡해, 코코 졌다.
음,
도도가 이겼다. You win! 찡찡찡! 찡찡찡!
이긴 사람이 단독샷. 루저는 깔끔하게 떠나라.
<laughs> 꼬리 갖고 논다. 귀여워!